폭싹 속았수다의 관식이는 잊어라. 이제는 저돌적인 인파이터 복서, 15전 무패 신화 윤동주다. 조폭이 판을 치고 강력 범죄가 늘어나서 시민들은 불안에 떨고 경찰 내에서는 해결 방안을 위해 고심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5년 만에 유흥가를 손에 넣고 인성시의 최대 규모 범죄 조직이 된 금토끼파는 이곳저곳을 활개하며 범죄를 저지르고 있어요. 극악무도한 범죄 집단 금토끼파를 맨손으로 제압하여 혼자서 잡은 경찰이 있어요. 그는 바로 2018 상파울루 복싱 금메달리스트 윤동주 순경. 타고난 맷집과 주먹으로 금메달을 거머쥐었지만 한 번의 사건으로 영웅에서 지금은 경찰 내에서 똥개 취급을 당하는 동주였어요. 운동만 하다가 경찰이라는 낯선 세계에서 사고만 쳤지만 거대 조직 금토끼파를 때려잡은 거예요. 동주는 금토끼파를 잡고 그냥 경찰이니까 나쁜 놈들은 잡아야죠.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라고 말하며 당연한 일을 한 것에 대한 관심이 부끄럽다며 인터뷰도 해요. 그런 동주의 첫사랑이자 끝사랑이고 싶은 그녀도 같은 날 저녁 조선족 범죄자들을 잡게 됩니다. 그녀는 사격 금메달리스트로 선수 시절 빼어난 미모로 사격 여신이라고 불리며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렸던 지한나였어요. 인기만큼 지한나를 향한 안티팬과 오해도 많았고 이로 인해 돌연 은퇴를 했었어요. 지금은 경장 지한나로 그녀의 총은 표적지가 아닌 잔혹무도한 악당들에게로 향하고 있어요. 인성시의 범죄가 득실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게 펜싱 은메달리스트였지만 부상으로 인해 은퇴하고 경찰이 된 경사 김종현도 범죄자를 단죄하고 있었어요. 성실한 악바리 종현은 경찰 학교도 수석으로 졸업하였고 상대의 약점을 잘 파악해 재빠르게 공략하는 지능형 선수였어요. 그 특기를 살려 진압용 3단봉을 검처럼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범인들을 검거했죠. 도대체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던 건지 모르겠네요. 한국인 최초 원반 던지기에서 동메달을 따는 쾌거를 이뤘지만 아내와 두 아들이 있는 가장으로 생계가 우선이어서 특채로 경찰이 된 경사 신재홍도 인성시 구렁이파를 검거하게 됩니다. 범죄가 판을 치는 인성시의 치안을 고심하던 중 강력특수팀의 필요성을 느끼고 고심하고 있던 고만식. 그러나 청장님은 강력특수팀 창설을 반대하고 계셨고 고만식은 설득에 애를 먹고 있었어요. 청장님을 설득하고 있던 중 하루 저녁에 전 국가대표 메달리스트였던 윤동주 순경, 김종현 경사, 지한나 경장, 신재홍 경장이 각자의 운동 종목을 살려 범죄자들을 잡은 거예요.
그들의 행보에 대해서 언론과 시민들의 관심은 쏟아졌어요. 그렇게 강력특수팀은 꾸려지게 되고 우리의 경찰 어벤져스는 한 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라마 이슈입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후속작으로 5월 31일 JTBC 토일 드라마 굿보이가 방영될 예정입니다. 티저 영상에 공개된 기사 내용을 토대로 영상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굿보이의 배경이 될 가상의 도시는 인성시입니다. 얼마 전 우리를 울렸던 관식이 박보검이 꽃미소 장착하고 전직 복서인 윤동주 순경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한때는 국가대표였지만 메달리스트 특채로 경찰이 된 사람들로만 구성된 강력특수팀이라는 설정이 특이하면서도 색다른 것 같습니다. 티저 영상을 보니 윤동주는 주먹으로 범인을 잡고 김소현은 멋진 폭발 사격으로 제압하며 펜싱 선수였던 이상이는 진압 3단봉을 펜싱 칼처럼 다루고 원반 던지기 선수였던 태원석은 맨홀 뚜껑을 던지더라고요. 범인 검거와 운동 종목을 접목해서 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성시 악의 축을 담당할 오정세 배우가 맡은 민주영도 있습니다. 근면성실과 착실한 업무 성과로 청장 표창까지 받은 관세청 세관 7급 공무원 민주영. 성실한 공무원의 가면을 썼지만 사람 좋은 웃음과 수수한 양복 차림으로 위장한 낮과 달리 밤에는 인성시를 장악하고 있는 악의 그림자로 질주한다고 합니다. 각자 다른 이유와 종목으로 불협화음을 내지만 나중에는 한 팀으로 거듭날 경찰 어벤져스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드라마 이슈였습니다.